하, 난 언제 봐도 좀 그렇다니까.
얘들아, 건우야가 아직 안 왔니?
선생님, 고- 우혁이 아직 안 왔는데요?
어, 저기 왔다. 건우야!
어? 야, 우혁아, 너 왜 그래?
야! 아까비! 제가? 건우야! 너 지금 뭐 하는 거야?
선생님, 살려주세요!
아우, 너 핸드폰을 전화를 끄지도 않고 오자마자 선생님한테 인사도 안 해?
아.
죄송합니다. 야, 진짜 정신이 나갔구나.
선생님.
뭐해? 빨리 가서 무릎 꿇고 손 들어!
Oh my god, 김치. 이제 선생님은 밖으로 나감.
잠깐만요, 가방 좀 바꿔 입어.
가방 던져놓음. 선생님은 밖으로 나감.
가방을!
선생님 상담하고 오세요.
아, 선생님은 선생님은 교무실 좀 갔다 오마.
네.
아, 건우를 좀 잘 지키고 있어. 한 시간 동안.
한 시간 동안. 야, 뭐해?
한 시간 뒤.
선생님, 저 게임해요.
뭐라고?
살려주세요.
건우야. 건우야. 너 엄마한테 당장 전화해야겠다.
Oh my god. 선생님! 이렇게 선생님은 통화를 하게 된다. 삐삐삐삐삐.
네. 네, 우혁이 어머님. 네, 네.
네, 저 우혁이 엄마 맞아요. 어.
아, 얘가 요즘 지각을 하는데, 아니 그냥 지각하면 봐줄 수는 있는데 얘가 지각하면서 선생님한테 인사도 안 하고 그냥 게임만 하면서 아까비 아까비 하면서 들어오지 뭐예요?
네. 네? 그럼?
아, 아무튼 얘가 저 그만 끊을게요.
아이고, 우리 우혁이 혼내줘야겠네. 네. 야, 권우야!
Oh my God!
야! 너 왜 학교 선생님한테 인사하고 계속 게임하는 거야!
<laughs>
오늘 편.
아이, 그만.
너네 둘이 사귄다고 해.
아, 싫어. 싫어.
야, 빨리 그때 그거 올리자.
싫다고 해서 우린 그만 끌게요. 안녕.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. 안녕.
음.